안녕하세요, 핑크봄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영상을 세 개 찍는데, 오늘 지금 찍을 영상은 그 지금 유행하고 있다는 P, 피피에이피라는 음, 그 피피에이피라는 그 영상을 한번 볼 건데, 잠시만요. 음, 네, 한번 볼게요. <laughs>
P P A P. I have a pen. I have an apple. Uh, apple pen. I have a pen. I have pineapple. Uh, pineapple pen. Apple pen. Pineapple pen. Uh, pen pineapple apple pen. Pen pineapple apple pen.
네, 우선 봤는데요. 음, 이상해요. 옷이 이상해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옷. 옷이 약간 이상해요. 제가 호피를 되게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호피를 되게 좋아하긴 좋아해요. 근데 어, <laughs> 이 옷은 아니라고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좀
Uh, apple pen. I have a pen.
일본 사람인가요?
Pineapple. Uh,
여기 일본 말이 나오네.
Apple pen. Pineapple pen. Uh, pen pineapple apple pen.
근데 노래가 되게 짧다. 노래가 되게 짧은데 웃겨요. <laughs> 네, 되게 웃깁니다. 네, 그럼 이때까지 핑크봄이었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